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조지아 부동산 30년 경력팀의 에스더 정 부동산에서 인사드리는 쌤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또다시 아틀란타 Peachtree Corners에 위치한 이 Waterside라는 커뮤니티 다시 한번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소개해드릴 유닛은 3bedroom 단층 콘도와 single family house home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보실 집은 3bedroom 콘도예요. 이 콘도의 특징은 이제 영상을 통해 보시겠지만 garage가 있고요. Garage 안으로 들어가게 되시면은 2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지 않으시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2층으로 올라가시면 그 한 층에 3bedroom 콘도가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뭐 거동이 불편하시다거나 계단을 굳이 사용 안 하셔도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은퇴하신 분, retire 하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콘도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Peachtree Corners라는 동네가 한인타운, 둘루스 한인타운과도 가깝고 이 인근의 미국 상권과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고 미드타운, 버케드, 다운타운까지 출퇴근이 용이해서 요즘 아주 인기가 상승하는 그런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오늘은 3bedroom 영상으로 보시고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garage로 들어가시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이 콘도에 위치한 one car garage고요. 지금 이제 공사 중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material들이 이쪽에 있는데 여기가 바로 엘리베이터로 들어가신 입구예요. 그래서 일반 엘리베이터처럼 버튼을 누르시면은 작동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안전 문을 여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2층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일단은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10feet ceiling, 천장이 높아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먼저 들어오면서 왼쪽에 위치한 곳이 이제 거실인데요. 보시면 중앙에 fireplace가 위치해 있고요. 양쪽으로 flooring shelf가 있는데 이건 옵션입니다. 그래서 원하실 경우 중앙에 fireplace와 양쪽으로 shelving을 설치하셔서 원하신 대로 꾸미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제일 옆쪽으로는 바깥 covered deck로 나갈 수 있는 이런 문이 있어서 나가보시면은 아침 저녁으로 이곳에 나오셔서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아주 쓸모있는 공간, covered deck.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view도 좋고 너무 좋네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이동하는데요. 바닥은 engineering hardwood를 써서 굉장히 고급지고요. 그리고 open concept의 kitchen입니다. 정중앙에는 이렇게 quartz top, 고급진 quartz top을 사용해서 kitchen island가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맞은편으로는 캐비닛과 GE사의 아주 고급 profile 제품을 사용한 이런 후드, 가스레인지, 가전제품이 설치되어 있는데 아주 예쁜 밝은 하얀 톤의 캐비닛으로 설치해서 고급지면서도 아주 모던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펜던트 light도 너무 예쁜 걸 썼어요. 골드 액센트를 줘서 finish를 했는데 너무 고급지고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반대편으로는 dining table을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요. 한쪽에도 covered deck가 있고 이 반대편에도 covered deck가 있어서 양쪽으로 원하시는 곳에 나가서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구조가 좀 특이하고 드물죠. 그래서 이쪽으로도 맞은편 deck로 나가실 수 있는 이런 deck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방으로 들어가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콘도의 사이즈는 2000 square feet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한 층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거실도 사이즈가 넉넉하고 방이나 옷장도 굉장히 넉넉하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hallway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꺾게 되시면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들어가면서 먼저 입구 쪽에 이렇게 커다란 walk-in closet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곳은 안방인데요. 창문들이 많아서 자연 채광도 좋고 high ceiling이라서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또 안방에서 바로 아까 거실에서 보신 deck로 나가는 이런 입구가 있어서 바로 deck로 나가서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동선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 건데요. 화장실도 너무 예쁘고요. 고급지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콘도에 비해서 안방 화장실이 정말 일반 single family house 화장실보다 훨씬 넉넉한 게 있고, 지금 뭐 single tub도 굉장히 고급진 걸 설치해 놨고 frameless 샤워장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double vanity로 되어 있는데 캐비닛도 아주 넉넉해요. 그래서 중앙에 엑스트라 캐비닛까지 있어서 뭐 헤어 드라이어나 기타 용품들을 여기다 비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추가 캐비닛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까 바깥에 walk-in closet이 있었는데 이 안쪽으로도, 화장실 안쪽으로도 커다란 walk-in closet이 있어서 아주 넉넉한 closet이 두 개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보셨고요. 바깥에 위치한 두 개의 bedroom을 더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hallway를 통과해서 가시다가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중앙에 위치한 화장실 secondary bedroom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깥 왼쪽으로는 세탁장, 넉넉한 사이즈의 laundry room, 그리고 이제 그 안쪽으로 보시면 아주 예쁘게 wall decoration을 해놓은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벽돌 장식으로 해놔서 굉장히 rustic하면서도 industrial 느낌을 줬는데, 이런 거는 나중에 집안 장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secondary bedroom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집의 제일 마지막 세 번째 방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신 콘도는 3 bedroom, 2 bathroom을 갖춘 콘도인데요. 가격은 60만 불 정도 해요. 그런데 지금 연말 프로모션으로 해서 builder 측에서 3만 불 추가 discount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금년에 꼭 집을 구입하셔야겠다 한 분들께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은 discount 잘 받으셔서 좋은 가격에 deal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고요. HOA 비용은 콘도의 이 사이즈에 따라 다른데 200불부터 시작해서 300불 초 매월 HOA가 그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single family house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집은 약 가격대가 1.5 million 달러 되는 single house family인데요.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왼쪽으로 office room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바로 주방이 나오는데요. 고급진 quartz top과 farmhouse 스타일로 주방을 꾸며놨고요. 이 집에 들어가는 모든 appliance는 굉장히 고급 자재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cooktop도 보시면 굉장히 고급지고요. Sub-Zero라는 최고급 냉장고 브랜드를 사용해서 설치해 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lighting fixture 같은 것도 아주 예쁘게 모던한 스타일의 자재들을 골라서 설비해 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최대 장점은 지금 저 커다란 대형 창문으로 보이는 바깥의 view인데요. 강변 view가 보이는 집이죠. 그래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view를 사시사철 감상하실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시는 곳은 바로 이 main level에 위치한 안방입니다. Master bedroom이 안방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데요. 천장도 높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제 오른편으로 보시면은 double door가 두 개나 위치해 있어서 covered deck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는데 이곳에서 아름다운 강변 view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멋지게 꾸며놓은 안방 화장실 master bedroom을 보고 계신데요. 캐비넷도 넉넉하게 설치해놔서 굉장히 좋고요. Walk-in shower, freestanding bathtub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쭉 이어서 들어가시면 walk-in closet이 중앙에 위치해 있고요. 동선이 좋은 게 이것을 통과해서 계속 들어가다 보시면 바로 세탁장, laundry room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너무 편리하고요. 또 싱크대까지 설비를 해놔서 손빨래도 하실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뭐 빨래거리를 여기서 정리하신다거나 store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에도 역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지하실부터 1층, 2층까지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고 가실 수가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이 널찍한 hallway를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요, 이 안쪽으로 private하게 로프트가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뭐 오피스 공간이나 아이들 playroom으로도 꾸미실 수가 있는 flex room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이 집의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작은 방 두 개가 위치해 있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자, 그리고 이 집은 완공된 지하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하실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지하실이 특이하게 10feet ceiling입니다. 9feet이 아니고 천장이 역시 10feet ceiling으로 high ceiling이기 때문에 이 바로 왼편에 위치한 이 방을 보시면은 많은 분들께서 이 방은 스크린 골프장으로 꾸미면 되겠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시는데 천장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지하까지 편안하게 내려오실 수가 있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시면은 커다란 지하에 완공된 거실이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주방 시설을 준비해놔서 요리는 할 수 없지만 뭔가를 준비하면서 재료를 씻고 이렇게 스토어를 하는 데 있어서 편리하도록 캐비닛을 설치해 놓은 곳이 보이고요. 역시 지하실에서 바깥 창문을 통해서 바깥 view가 보이기 때문에 전혀 답답함 없이 이곳에서 여가 활동을 하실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지하실에 위치한 작은 방인데요. 풀 사이즈 화장실과 또 high ceiling에 바깥 covered patio로 나갈 수 있는 문까지 있어서 편안하게 바깥과 실내를 오고 가실 수 있는 이런 더블 도어가 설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 보신 이 집은 완공된 지하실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가격대는 1.5 밀리언, 가격대가 좀 있죠. 하지만 이곳의 입지 조건이 워낙 훌륭해서 그 가격을 지불하시고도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커뮤니티로 이사 들어오고 계시고요. 오늘 영상에서 보신 이 집도 사실 계약이 들어간 집이지만 저희가 빌더 측 허락을 받고 어렵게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차 분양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대로 강변, 반대편 강변에 위치한 이제 lot들을 릴리즈하고 있는데 벌써 계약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쪽에는 강변 view가 있는 이런 동일한 플로어 플랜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townhome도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wnhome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가격이 80만에서 100만 불 정도까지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들었고요. 이 영상에서 보신 이 집의 사이즈는 한 4200 square feet가 조금 넘습니다. 방은 총 4개, 화장실도 4개, 그리고 powder room이 지하실과 1층에서 각 1개씩, 그래서 powder room이 총 2개가 있고요.
이 싱글 하우스의 월 HOA는 약 275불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 커뮤니티 안에 amenity 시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수영장도 있고요. 피클볼 코트, 그 다음에 강변을 바라보는 fire pit place area가 있어서 저녁이나 원하실 때 나가셔서 가족끼리 시간을 보내시기 아주 좋은 그런 fire pit area, 그 다음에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gym도 HOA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곳의 location이 너무 좋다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둘루스 한인상권, 도라빌 한인상권과도 매우 가깝고요. 미드타운, 버케드, 다운타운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용이하고 이 인근에는 한인분들 많이 찾으시는 트레이더 조 마트, 그리고 아주 유명한 포럼 쇼핑몰도 있어서 여러모로 굉장히 좀 더 뭔가 lively하고 active하고 활기찬 다채로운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신다면은 은퇴하신 분들께도 아주 최고의 입지적 조건을 갖춘 그런 커뮤니티라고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커뮤니티 소개해 드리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